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25장 26절로 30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시작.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 네 발 위 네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멜 채를 꿰 곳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멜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요한복음 1장 14절을 하나 읽고 갈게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네, 아주 기가 막힌 말씀이시죠. 아주 중요한 말씀이시죠. 오늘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와 거하시는 주님에 대해서 말씀이 나갑니다. 이제 오늘로서 이제 떡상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지난번에 떡상에는 네 발이 있다 하면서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죠? 지난 시간에. 그래서 이 네 발의 뜻이 뭐냐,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네 발, 네 기둥, 하나, 둘, 셋, 넷, 딱 이 세상을 짚고 있는, 이 세상을 버티고 있는 기둥을 말하는 것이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됐다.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그 영광을 보니 와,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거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그죠? 세상 역사 속에서 참여하신다. 그리고 세상 속에 들어오신 예수님, 하늘과 땅의 권세를 다 쥐고 계시다. 이 말씀을 이제 생각하면서 에베소 4장 6절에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할렐루야죠. 우리 하나님. 예? 그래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어떻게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 통일, 통일. 이게 이제 에베소 1장 10절 말씀이에요. 통일. 예? 통일되게 하려고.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시간에 말씀이 육신돼서 우리와 거하시는 주님은 이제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게 하시는데, 교회는 뭐냐? 교회는 이 험난한 이 세상에 정말 딱 이 세상을 그냥 네 발로 딱 밟고 서 있는 것이 바로 교회다. 그래서 왜 그러냐 하니까 만물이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그의 몸이니 그의 만물 안에서 만물을 어떻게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정복한 교회, 어딜 가도 이 교회는 승리하게 돼 있는 거예요. 실상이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상을 다스릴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오늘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심령, 예수 그리스도가 내 심령 안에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왜? 세상 밟고 있는 생명, 하나님 생명, 하나님 생명 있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기가 막힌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이라고요? 세상을 밟고 <laughs> 하나님 생명을 갖고 있는 그리스도의 사람. 기가 막히기만 하면 안 돼. 왜 기가 막힌지를 알아야 돼. 이런 사람은 안 넘어집니다. 안 넘어져요. 그래서 뭐요? 세상을 밟고 세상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을 받아서 그 떡상 고리가 네 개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마무리가 됐어요. 오늘은 이제 그 고리가 뭐냐? 고리 결혼하면은 고리 받아요. 그죠? 이 고리 세상의 사랑으로 충만해라 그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다스리고 있는 사람은 오직 사랑으로 충만하라. 네, 아멘. 사랑이면 돼 그냥 사랑. 뭐 그냥 사랑도 그냥 뭐 이러 너무 그렇게 뭐 필레오냐 뭐 아가페냐 뭐 에로스냐 뭐 너무 그렇게 또 그냥 그렇게 꼭 따지고 드는 이게 율법 될 수가 있거든요. 항상 따지고 드는 게 그냥 사랑으로 충만해 일단. 그래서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라. 얼마나 얘기했습니까? 제가 여기서 노래를 몇 번이나 불렀는지 몰라. 이거는 항상 있어야 돼. 근데 그 중에 제일이 뭐라고요? 사랑이라고요. 예, 그래서 사랑으로 정복하라. 다 같이 한번 해보세요. 사랑으로 정복하라. 아멘. 사랑으로 다스리라. 아멘. 교회에 오면 사랑으로 다스리는 것 같은데 또 어떻게 해? 세상으로 다시 가면 또 뭐 사랑으로 하면 다 당하는 거야. 뭐 이렇게 <laughs> 우리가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 8절의 말씀이 그렇죠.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다 폐하네. 근데 사랑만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사랑은 영원하다. 사랑은 영원한 거예요. 아무튼 사랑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사랑의 진리 속에 들어만 온다면 그때부터 자유의 기쁨을 누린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조금 알면서 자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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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유, 오 자유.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인지 조금 아셔야 돼요. 그 단계가 엄청난 단계지만은 사랑의 자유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바로 세상을 이렇게 딱 밟고 있는 사람은 사랑의 자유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세상을 밟는 거고, 밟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랑을 아는 거고 또 자유를 누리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믿음 없이는 이거야말로 되지 않는 겁니다. 믿음이 있어야 돼. 응? 믿음이. 그래서 우리는 네 개의 고리, 그 네 개의 고리, 사랑의 고리에 뭐가 꼽혔냐 하면 두 채가 꼽혔다고. 두 채가 꼽혔어요. 그래서 왜 두 채를 꼽느냐? 왜? 떡상을 옮길 수 있는 거예요. 두 채가 꽂혀야 옮긴단 말이에요. 오늘 우리를 움직일 수 있는 건 뭐예요? 말씀이에요, 오직. 오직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래서 떡상을 이제 이렇게 옮기는 데는 두 채가 있어야 돼요. 두 채. 뭐 신약과 구약이다 뭐 이렇게도 말이 되는 거예요. 짝이 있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근데 생각 그리고 뜻, 그 사람의 목적이 같냐 그거예요. 같냐. 우리들 전부 뜻이 같고 목적이 같으니까 늘 만나잖아요. 믿음의 짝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한 사람이 그중에 막 실망하고 막 그러면은 용기를 줄 수 있는 사람, 괜찮아, 괜찮아 라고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고통당할 때 또 내가 기도해 줄게. 이렇게 기도에 짝이 돼주는 거. 그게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이 교회 안에는 항상 그렇게 신앙으로 통하는 짝이 있어야 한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 이제 고린도 전서 14장 그 3절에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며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안위하는 것이 그래요. 중요한 말씀이 나오는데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안위해라. 이게 이제 중요해요. 남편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네 남편을 안위해 주어라.
그 참 언제나 남편은 그냥 뭐 원수인 줄 알아 그냥. 그게 아니고 이렇게 기도를 해보면 내 남편을 좀 안위해 주어라. 그래. 그러면 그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뭐냐면 따뜻하게 해주라는 말이거든요. 감싸주어라 그 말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이게 잘 못하잖아요. 아이고 내가 그럴 시간이 어디 있어? 아이고 마치 원수에게 하는 거 마냥 이렇게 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가정의 부부가 대화가 만약에 푸근하면 사실은 그게 천국이에요. 그걸 천국이라 그래요. 이게 어려워, 너무나 어려워서 하기가 힘들어, 힘들어. 그죠? 그래서 하여간에 상대방은 어떻든지 간에 안위해 주는 사람이 축복이 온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예. 위로해 주라. 아플 때, 섭섭할 때 얼마나 많아요. 같이 살면서. 나는 막 아픈데 상대방은 안 아프면 모르잖아요, 그걸. 그럴 때 어떡하지? 그래, 뭘 어떤 약을 줄까? 뭐 이렇게 말을 해준다. 엄청난 위로예요. 그죠? 근데 그냥 난 안 아픈데 이상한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데, 그죠? 그래서 이런 자그마한 일들이 우리 가정에는 어떻게 되어지고 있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계속해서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셔요. 지금 내가 위로의 하나님이시다. 내가 내 곁에 있는 자를 위로하느냐, 위로하느냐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교회에도 위로 잘하는 사람이 3명만 있으면 돼요. 사실은. 아니, 잘 보면 위로를 제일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특별한 은사예요. 아, 그 사람은 남이 안 된 걸 못 봐 그냥 어떻게든지 위로하고 괜찮아요, 괜찮아 이러면서. 그래서 집사님들 전부 이렇게 위로자가 돼야 돼. 전부 아, 그거 나도 겪어봤는데요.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중보침도 다 사실 위로자가 돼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여지껏 해왔어요. 저는 나름대로. 또 덕을 세우라 그러는데 덕을 세우는 게 뭐냐? 도덕이나 윤리 뭐 이런 걸 찾는 게 아니고 또 하나님의 뜻 안에 말씀 안에서 내 안에서 이렇게 붙들어주고 내 마음을 사로잡아 주실 그때에 나타나는 행동이야. 하나님이 나를 사로잡으시고 나에게 은혜를 낼 때 내가 무엇을 해요? 가서 위로하고 내 안에서 그냥 온전히 그냥 하나님만이 선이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가보자고 이렇게 말할 때 있잖아요.
하나님 생명으로 최고의 윤리와 도덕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주르르르 나타나는 걸 덕이라고 그래요. 아유, 우리 권사님은 참 덕이 있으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 그러면은 베드로후서 1장 4절 쭉이잖아요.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 되게 하려 하셨으니 어떻게 돼요? 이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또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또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내가 그 옛날에 이 책에다가, 이 두꺼운 책에다가 이렇게 옆에다 써가지고 착착 쌓으면서 이렇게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은 최고 윤리와 도덕의 행동하는 데는 불구하고 되게 지혜 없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하나님 말씀이 있어야 된다. 또 안다 나 안다 그러지 말고 절제가 있어야 된다. 이런 덕을 세우는 사람들이 두 사람만 있으면 문제는 싹 해결되는 거예요. 해결돼. 그 문제를 해결하는 일꾼들이 바로 여러분들이에요. 교회 일은 목사가 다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어마어마한 일꾼들인 거예요, 이게 정말. 그죠? 그 위로해주고, 안위해주는 그런 일을 행하는 거. 왜 그러냐? 두 채라잖아요, 두 채. 두 채를 들고 가면은 어떻게 떡상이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손이 보호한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자, 이제 떡상 만든 후에 29절에 보니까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정금으로 만들지며. 이 떡상을 보면은 떡상이 이렇게 떡이 이렇게 쌓여있고 거기에 또 병이 하나가 또 조금 이쁘게 생긴 병이 또 이렇게 있고 또 숟가락 뭐 이런 얘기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금대접이에요. 금으로 만든 대접. 떡상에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게 금대접입니다. 그래서 금대접은 어느 때 쓰느냐? 떡을 옮길 때. 떡을 옮길 때. 금대접에 떡을 담고 뭐야? 요한복음 6장 51절. 이 떡은 뭐냐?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 떡이다. <laughs> 예수님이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다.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다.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떡이 바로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말이에요. 교회에 몇십 년 다녀 떡은 뭐고 말씀은 뭐. <laughs> 아, 이거 참. 그래 이제 항상 이 말씀을 믿음의 대접에 받아야지 믿음 아닌 곳에 담아서 갖다 주면 먹을 사람 없다. 이걸 생각해야 돼요. 응? 그래서 믿음의 대접에 하나님 말씀을 담았더니 금은 부드럽기 때문에 덕이 있어 보이고 또 안위가 있어 보이고 위로하게 보이기 때문에 그곳에 담은 떡을 다 달게 받아 먹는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지? 아무나 말씀 전하나? 그죠? 그 시편 81편에 나오는 내 입을 넓게 열어라. 내가 채우리라. 아멘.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덕이 있고 안위가 있고 위로가 있는 금대접의 말씀을 담아야 한다. 그러니까 금대접이 돼야 일단 말씀을 그냥 나는 아무렇게 살면서 말씀 좀 아무도 안 믿어요. 아, 니나 잘 알아. <laughs> 니나 잘해, 니나. 아이 참네. 귀찮아 또 왔네. 이럽니다. 그죠? 참 그게 힘든 거예요. 우리 믿는 사람이. 거짓이 없고 사람이 참 거짓 없는 거 참 아름다워요. 그죠? 솔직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모든 말을 다 이해해주고 들어주고 믿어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거짓말이 제일 나쁜 거예요. 내 생각에는. 거짓말을 몇 번 해버리면은 다른 진실이 다 깨져버려요. 관계 속에서. 그죠? 그래서 거짓이 없고 거룩하고 거룩 부족하지만 거룩하고 온전한 금대접에 떡을 담아가야 이게 이제 사람들이 서로 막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거 없으면 목사님이 강단에서 막 이렇게 말씀 전하는데 아이고 당신이나 잘하시오. 목사님 자기나 잘하지. 이렇게 속으로 이제 성도가 받으면서 참 자기나 잘하지 이래버리면요. 아무도 못 먹는 거지. 아유 진짜 아무도 못 먹는 거지. 아무도 못 먹어. 그죠? 어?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여기서 이 말씀 전한다는 게요. 쉬운 게 아니라고요, 여러분. 응? 말씀이 육신돼서 우리가 거하시는 주님은 다 아셔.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아시고 다 아셔. 이게 이제 사실상 우리는 이렇게 각자 이렇게 있지만은 다 전도자잖아. 하나님을 아는, 예수님을 아는 우리는 그걸 어떻게든지 전달하려고 애를 쓰는 거잖아요. 그거 참 어렵더라고요.
자, 그 다음 보니까 금숟가락이 있는데 떡상 위에는 금숟가락이 있어야 돼요. 금숟가락은 향을 담는 거예요. 응? 향을 담는 거. 레위기 2장 1절에 쭉 향을 넣어라 그럴 때 향을 담기 위한 숟가락이란 말이에요. 거기서 이제 소금을 좀 담는 거예요. 이제 그곳에. 근데 향은 뭐라 그래? 향은 뭐예요? 한마디로 성도의 기도라. 그래서 소금은 골로새서 4장 6절을 보세요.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 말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말씀을 그냥 골고루 뿌리란 말이지. 간간하게 맛있게. 소금 안 넣으면 음식이 무슨 맛이 있어요. 소금을 살살살살 침으로 맛이 나잖아요. 그것처럼 숟가락에는 향을 담는다. 향은 냄새를 내는 데 이제 사용하는데 오늘 예수 믿는 사람은, 믿음의 사람들은 냄새가 있어요. 향기가 있어요. 향기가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은 왠지 가만히 있는데 향기가 있어. 아, 멋있어. 멋있어. 그 내면에 향기가 있어. 참 멋있어. 이런 사람이 있잖아요. 고린도후서 보겠습니다. 2장 15절. 향기가 뭔가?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래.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른 냄새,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른 냄새라. 누가 이를 감당하리요. 으이구, 사망 냄새도 나네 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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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지? 죽이는 사람은 죽인다니까. 응? 응? 우리는 생명이라 해야 돼 반드시. 그래서 생명 냄새. 그래, 사망에 이르는 냄새가 있고 생명에 이르는 냄새가 있구나. 아우, 그럼 뭐 당연히 나는 생명에 이르는 냄새가 돼야지. 여러분들 자신이 뭐요? 지금 하나님 앞에 뭐요? 떡이요, 떡. 이 성막을 그렇게 딴 시선으로 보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 나. 이렇게 하니까 재밌잖아요. 아이고, 그 옛날 광야에서 그 성막을 왜 배우는 거야 도대체. 응? 바로 우리의 떡이 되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떡이 돼야 돼. 할렐루야. 와, 진짜 이게 대단한 말씀이네. 그지? 그런데 내 떡에서 생명의 냄새가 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 내 떡에서 생명 냄새 나야 돼. 내 떡에서 죽는 냄새 나면 안 돼. 그래서 이 생명 냄새 나는 숟가락이 금숟가락이요. <laughs> 그래서 이 금숟가락에 담겨진 향 마시는 사람은 생명에 이르는 냄새가 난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금숟가락의 모양도 순금이에요. 순금이기 때문에 덕이 있어 보이고 위로가 있고 안위가 있어. 그래서 거룩하고 거짓 없이 보이고 온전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전하는 향기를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도 이렇게 생긴 요 이쁜 요 병도 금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뻐요 아주. 그 물 종류가 이제 담겨지는데 그 떡 먹으면서 물 마셔야 되기 때문에 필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어? 여러분 열처녀 비유 가운데 등이 뭐요? 등에 불이 있고 기름 그릇에 기름이 있지. 오늘 병에 물이 전체로서 꼭 필요한 거예요. 이런 어떤 면에서 성령님의 역사라고 볼 수 있어요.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뭐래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물. 이 병에 있는 물을 마셔서 그 새술에 취해서 기쁨 충만하는 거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 잔. 잔. 양쪽에 손잡이가 있는 그곳에 기름이 담겨져 있는데 기름 부어지는 곳에는 모든 게 부들부들부들부들. 기름 부어야 돼. 기름 부어야 부드러워져. 얼마나 빡빡했던 우리였는데 하나님이 얼마나 부어주셨는데. 오늘 성령 충만 충만사 이렇게 찬양 시간에 이거 받은 사람 부들부들부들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부드러워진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하고 그냥 아, 하나님 일해야 돼 이런 마음이 불타게 되는 거예요. 에? 그래서 마가복음 10장 45절 보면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아멘. 희생의 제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주께 받은 바 뭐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한다고 그랬어요. 아무도 너희를 가리킬 필요가 없다 그랬어요. 어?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무슨 것을 가리킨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기름 부음만이 참되고 거짓이 없어. 아이고 할렐루야. 그냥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아멘 할렐루야. 그냥 기름 부음이 젖어들면 되는 거예요. 마른 떡에 기름 붓고 오븐에 다시 한번 들어가다가 부들부들해지잖아요. <laughs> 여러분 인절미 그렇게 해서 먹어봐. 얼마나 맛있어요. 그래서 오늘 떡상 만들고 떡상에 놓여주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와, 떡에 가는 걸 마지막으로 하나 또 더 얘기를 해야 되는데 떡이 담겨지는 떡상이 되라 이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들 모두 다 저와 여러분. 그래서 세상을 딱 버티고 정복해야만 떡상 되는 거라 이거예요. 다리가 흔들려서 무너져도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속에는 조각목이나 금으로 겉에 입혀져 있고 거짓이 없고 온전하게 보이는 우리 내적으로 덕스럽고 안위하고 위로하는 자 되기 위해서 오늘도 이 말씀이 나에게 또 양식이 돼서 쩝쩝쩝쩝 맛있게 떡 먹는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